예, 저는 김인태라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팔십 세입니다. 예, 저는 천구백육십사 년도 유월 이십일 날 입대를 하여서 전후방 각지에서 군수지원부대, 군이 보유하고 있는 장비, 물자, 또한 병사들이 입고 먹고 자는 그러한 군수 물자를 지원하는 부대의 보급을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군생활 삼십오 년 동안에 근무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각종 전투부대들이 작전 임무 수행을 함에 있어서 그 원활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원활히 그 장비를 쓸 수 있도록 적기적소에 물자를 지원해 줌으로써 그 부대가 임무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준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강원도 홍천에서 부대 뒤로 흐르는 강이 있었는데 거기에 물이 막 침수하는 그 과정을 제가 물이 침수를 하기 전에 빨리 내무 안에 있는 병사들을 깨워서 그 생명을 구출해낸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국가유공자라 하면 육이오 참전이나 월남 참전에 큰 공을 세운 자에게 주는 무공훈장과 보국훈장은 평시에 국가 보위를 위해서 또 군 생활을 삼십삼 년 이상 한 자에게 주는 보국훈장이 두 가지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뭐 두 가지 모두가 한 개인한테서 우리가 받은 것이 아니고 국가가 인정을 됐기 때문에 개인한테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훈장은 누구나 받을 수는 있다지만은 아무에게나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국가가 훈장을 수여 전수를 했으면서도 일부는 훈장에 대한 예우를 해주지만은 보국수훈자에게 주는 예우는 아직도 미미합니다. 그래서 국가는 훈장을 줌에 있어서 그에 대한 예우를 해주지 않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아직도 삼팔선을 우리가 중앙에 두고 분단 국가로서 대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 대한 충성과 그 생명을 지켜야 한다는 그 사명감을 가지고 근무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군이라는 이 단체는 국민의 생명과 국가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서는 군을 믿고 군에 대한 신뢰를 해줌으로써 우리 군인들은 사기와 충성심을 가지고 정말 생명을 두렵지 않게 생각하고 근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군에 대한 신뢰를 전 장병들한테 큰 박수와 용기를 주셨으면 합니다.